네, 그러니까 타다 입장에서는 현재 어, 일단은 사업을 당분간 아마 지속을 일단 중지를 선언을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현재 기사들의 어떤 생계 문제 만 명 가까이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어서 어, 당분간 사업을 어, 지속하면서
예, 예. 그렇죠. 음,
음.
향후에 어떤 식으로 이걸 진화시킬 것인가, 즉 변화시킬 것인가를 어, 고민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기존에 예를 들어서 어, 뭐, 그 법 체계를 일단은 준용을 한다면 특히 이제 공항과 항만을 기반으로 하는 이 체계를 어떻게 이제 유지할 것인가 또는 그걸 이제 도입할 것인가 하는 이슈가 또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택시 이제 면허를 어떻게 이제 사서 드릴 것인가 하는 이슈, 즉 이제 그 이제 자본을 좀 필요로 합니다만 뿐만 아니고 현재 이제 전국에 이제 총량제 규제가 있습니다만 그게 이제 이십칠만 대라는 택시 전체 총량 범위 내에서 이제 플랫폼 사업자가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
그걸 어떻게 좀 유연하게 만들 것인가, 즉 그걸 확장하거나 아니면 그걸 폐지할 것인가 하는 이슈, 이런 어떤 이슈로 전환시키면서 어쨌든 일 년 육 개월의 어떤 유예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어, 어떻게 이제 타다의 비즈니스 모델을 발전시키거나 또 변화시킬 것인가 하는 것들을 고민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